네, 안녕하세요. 궁합의 이승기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본인의 사주팔자 그리고 궁합에 대해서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저희 영화 궁합의 자문을 맡아주신 박성준 역술가님과 함께 궁합에 대한 모든 것 인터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합을 보다 보면 사주를 베이스로 풀다 보면 무슨 살이 꼈다, 살이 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살들이 있잖아요.
네. 네.
제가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도화살. 이성에게 인기가 많은 분들이 도화살이 껴있다. 사람의 매력이 사주팔자에 결정이 되어 있다고 보여지는 건가요?
도화살이라는 건 사실 복숭아꽃을 얘기하는 건데요.
네.
아, 꽃이라는 것이 화려하게 피면서 이성에게도 인기가 있고 매력을 발산할 수 있는 그런 끼와 기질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도화살이라는 것도 너무 과하면 인간관계에서 남녀 간에 어떤 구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조심은 해야겠다.
들리는 풍문으로는 사주에 뭐 물이 많다, 물이 많이 들어와 있다 그러면 인기에게 많고 도화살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런 건 아닌가요?
네. 네. 아, 물이라는 것도 오행으로 얘기해서 나무, 불, 흙, 바위, 물 이런 게 있는데요.
네.
어, 이승기 씨와 같이 이제 큰 물인 경우에도 끼를 발산하는 직업이 맞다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네.
인기를 먹고 사는 직업으로서 물의 기운이 있는 연예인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아. 예. 아.
그래서 어, 물이 많다는 것은 연예인이나 예능인 이런 쪽엔 잘 맞는 거죠.
아. 도화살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지만 흔히들 뭐 역마살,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돌아다니는 역마살.
네. 아, 영화 속에도 심은경 씨가 맡은 송화옹주 캐릭터는 딱 역마살이 도화살을 만난 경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궁궐 밖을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남자들을 만나고 얽히게 되는 운명이고 그 과정을 재미있게 영화에서 풀어냈다고 저는 들었어요.
뭐 도화살이나 역마살 이외에도 대표적인 살이 뭐가 있는지와 살 중에서도 또 좋은 살이 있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밤에 산기슭을 혼자 걷다가 호랑이에 물려서 피를 토하고 죽는다는 백호대살. 뭔가 무섭잖아요.
완전 무서운 거 아닌가요?
네. 그래서 현대에서는 이제 어떤 교통사고로 얘기하기도 하는데 그런 무서운 살도 있긴 하지만 좋은 살들도 있어요.
아.
이를테면 임기응변이 뛰어나고 복록과 의식주가 풍부하다는 반안살이라는 것도 있고요. 문물을 겸비해서 출세한다는 장성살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 살은 좋은 살이네요, 그러면?
그렇죠.
어.
살이라고 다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살 중에 이승기 씨가 가지고 있는 살도 있는데요.
네.
굉장히 좋은 의미가 있는 살이에요.
뭐죠?
화개살이라고 하는 거예요.
화개살이요?
네, 화개살이라는 것은 예술과 예능 분야에 재능이 있고 감수성이 풍부하고 연예나 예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다, 이런 살이에요.
네. 일반 사람들한테 화개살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나요?
연예계로 풀리지 않았는데 화개살이 들어오면 춤바람이 난다거나 꽃바람이 난다거나 어떤 그 늦바람이 난다거나 밖으로 돈다거나.
<laughs> 막, 막 밖으로 계속, 예, 돌고.
이승기 씨가 이 큰 물에 이 화개살에 만약에 샐러리맨이나 뭐 학자거나 뭐 이러셨다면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샐러리맨이었다. 예. 밤마다 나이트 가고 막. 아니겠죠? 설명을 들으니까 이 사주 궁합에 대한 궁금증이 좀 풀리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자, 이제 극장에서 저희 궁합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재밌게 관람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